요즘 가슴 성형 상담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가슴 성형을 할 때 어떤 보형물을 해야 되는지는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절개를 어디로 해야 되는지는 공부를 하고 오시는 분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방식의 절개, 어떤 부위의 절개를 통해서 가슴 성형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땡큐 성형외과의 성형외과 전문의 권정우 원장입니다. 겨절은 겨드랑이 절개를 얘기하는 거고 밑절은 밑선 절개를 얘기하는 건데요. 겨드랑이 절개는 겨드랑이에 자연스럽게 주름이 있습니다. 그 주름에서 가장 깊은 주름에서 거기서 한 1cm 정도 떨어진 곳에 주름에 절개를 하게 됩니다. 그 주름을 통해서 가슴 성형을 하게 되는 거고요. 밑선 절개는 수술하지 않은 가슴에서도 그 가슴 밑에 밑선 주름이 있게 있는데 그게 기존의 주름이라고 하는 거고요. 보형물이 들어가서 가슴이 커지게 되면 새로운 밑선은 기존의 밑선보다 조금 더 아래쪽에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형성될 아래 주름을 미리 예측을 해서 그 주름에 절개를 하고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밑선 절개로 수술했을 때 새로운 유방의 밑 주름이 절개의 이 선과 일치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절개 방법이 하나 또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유두유륜 절개 방법이 있습니다. 현재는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절개 방법은 아닌데요. 여성분들 유두유륜의 아래쪽 반원으로 절개를 해서 가슴 확대 수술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방법이 많이 사용되고 있지 않은 이유는 첫 번째로는 보형물로 이 수술을 하기 위해서 유륜의 크기가 어느 정도 일정 크기 이상의 크기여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는 분들이 꽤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유두유륜을 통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 밑선이나 겨드랑이 절개로 수술한 것보다는 구형구축이라는 합병증이 발생할 확률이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이것을 일반적인 상황에서 하는 절개 부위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보형물이 결국엔 가슴 안에서 위치하는 공간은 같거든요. 근데 그 진입로를 밑선으로 할지 겨드랑이로 할지 결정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밑선 절개가 먼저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밑선 절개가 시작됐다가 수술한 것을 감추기 위해서 겨드랑이 절개를 통한 가슴 확대 수술이 한창 많이 유행을 했었었고요. 요즘에는 밑선 절개가 다시 유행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겨드랑이 절개를 해서 수술을 하신 분들은 일상생활 하면서 물건을 집는다든지 팔을 든다든지 할 때 겨드랑이에 흉터가 보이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 그게 너무 신경이 쓰이시는 분들은 밑선 절개를 오히려 다시 하시는 추세가 되고 있습니다. 정답은 없는데 개개인이 흉터를 어디에 남기고 싶은지 근본적으로는 첫 번째 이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밑선 절개만 해야 되는 가슴 유형과 겨드랑이 절개만 해야 되는 가슴 유형은 따로 있지는 않아요. 모든 여성분들이 밑선 절개와 겨드랑이 절개 두 개를 선택을 가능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특정 가슴 모양을 갖고 계신 분들은 밑선 절개가 조금 더 유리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견갑골에서 유두 위치까지는 충분히 긴데 유두에서부터 밑선까지 거리가 굉장히 짧으신 분들이 있거나 가슴 조직은 충분한 것 같은데 밑선이 굉장히 짧으신 분들은 이중평면법을 조금 다르게 해야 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방법들은 겨드랑이 절개로 수술하는 방법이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밑선 절개로 수술하면 훨씬 수월하고 빠르고 안전하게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특정 가슴 형태에 따라서 밑선 절개를 권유를 드리고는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환자분의 선택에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 겨드랑이 절개가 조금 더 러닝 커브가 조금 더 필요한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밑선 수술할 때보다 더 많은 기구가 필요하고 익숙하지 않은 내시경으로 보면서 수술하게 될 때까지 밑선 수술하는 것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죠. 하지만 일단 숙달이 되고 나면 수술은 밑선이나 겨드랑이 절개나 큰 차이는 많이 없습니다. 다만 겨드랑이 절개로 수술할 경우에는 보형물이 지나가는 길을 겨드랑이에서부터 만들어주니까 박리 범위가 밑선보다는 조금 더 커지는 경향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겨드랑이 절개로 수술을 받을 때는 경험이 많고 숙련된 의사 선생님께 상담을 받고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절개법을 통한 가슴 성형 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셨다면 내가 어떤 부위로 가슴 수술을 해야겠다 이런 감이 오실 수도 있겠는데요. 혹시나 헷갈리시거나 잘 모르시겠으면 병원에 내원해서 상담을 신청해 주세요. 제가 상담을 성심성의껏 해드리고 적절한 곳에 절개를 해서 수술하실 수 있도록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